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풍성하기를 원하면서, 예, 제가 지난번 시간에 굉장히 두서없이 얘기를 했더라고요. <laughs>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생명을 주시려고 자신의 아들까지도 내어주셨는데, 예, 그래, 그래서 우리에게도 어, 생명이 풍성해서 예, 예수님의 바턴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예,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가서 우리가 생명을 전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laughs> 예, 그 예수님이 삼십 년 동안 자라신 그 과정과 같이 우리도 자라서 군사가 돼서 예, 그 세상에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런 주님과 같은 사역을 할 수 있게 하시려고 예, 우리를 키우시고 가르치시고 어, 배우게 하시는 것을 예, 나눴습니다. 그 아버지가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이제 생명이죠. 어, 그 어제는 예, 생명으로 시작을 하긴 했는데 예, 마무리가 생명으로 끝나지 않았더라고요. <laughs> 예, 아직도 예, 예, 설교가 많이 서툴고 부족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는 만큼 음, 제가 그 베드로처럼 은과 금은 없지만 <laughs> 어, 내게 있는 것을 어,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한테도 이게 훈련이고 유익이에요. 예, 꼭 이걸 들으신 분들을 어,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예, 제가 어, 요즘은 뭐 교회에서 설교도 안 하고 음, 요즘은 뭐 교제하면서 가르치는 사람들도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 아버지가 내가 어, 하루하루 배운 것들을 정리하게 하시고 예, 그것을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서 예, 검증하게 하시고 또 유튜브 찍으면서 또 부족했던 것들, 예, 모자랐던 것들, 예, 어제처럼 이렇게 마무리가 잘 안 된 그런 것들도 배우게 하셔서 음, 저에게 먼저 <clears throat> 이렇게 교제하는 것이 굉장히 유익입니다. <laughs> 누구를 유익을 주기 위한 게 아니고, 예, 제가 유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데, 예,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이 유익을 얻으시다, 얻으실 수 있다면 그것도 주의 은혜입니다. <laughs> 아버지의 풍성하신 은혜고 사랑입니다. 예, 오늘도 그분들을 찬양하면서, 예, 교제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 고린도후서 예, 오 장 이십일 절을 가지고 나누려고 해요. 예, 근데 번역본을 제가 어, 두 개를 읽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새 번역에서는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죄가 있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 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려고 아버지가 예수님을 죄가 없으신 분인데 죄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요. 예, 제가 또 이제 음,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 어, 이거 세, 아, 메시지라는 책을 냈습니다. 이제 거기에 읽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음, 좀 더 쉽고 편안합니다. 번역이. 어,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과 친구가 되셨으니 여러분도 하나님과 친구가 되십시오. 어떻게 하면 되냐고 여러분은 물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잘못한 일이 없는 그리스도께 죄를 씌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하셨습니다. 예, 제가 이걸 통해서 어, 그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구나, 어, 이렇게 또 이제 힌트를 얻었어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의를 입었다. 지금 여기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데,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고는 전에 이제 저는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어, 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어, 덧입혀 주셔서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이 잘해서 너는 어, 넌 의롭다고 하신 게 아니고, 에, 너는 이제 내 새끼다. <laughs> 내가 너를 관리하고 통치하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지키고 너의 인생을 이제 내가 이끌어가는 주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아브라함한테 이제 하셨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저도 음 그렇게 지금까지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나를 흠도 점도 없는 거룩한 자녀로 삼기 위해서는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나를 어 내가 제가 제가 예수님 믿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어 고백을 근거해서 나를 어 의롭다 이렇게 입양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저도 알고 있었는데, 예, 제가 요즘 공부하는 거나 이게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지금 이 책을 보면은 예, 하나님과 바른 관계다 그래요. 예, 제가 어, 공부하는 데에서도 이제 그렇게 가르치시더라고요. 죄는 뭐냐? <clears throat> 로마서 <clears throat> 삼 장 이십삼 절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게 죄라 그래요. 어, 왜냐하면 죄 때문에 영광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바로 된다면 영광에 이른 것이 되죠. 음. 그리고 그게 이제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궁극적인 목적이 그거잖아요. 음, 화해하게 하시려고. 예, 우리는 이제 이 보통 여기에서는 관계, 우리 보통 번역본들에서는 예, 관계를 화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과 화해시키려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어, 이게 좀 듣기 쉬운 설명인 것 같아요. 관계 회복이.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이죠. 예, 오늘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우리가 하나님과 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아버지 입장이나 아버지 입장에서는 음, 제가 어제 그 요셉을 비유해서 어, 제 삶에도 많은 고난이 있었다 이렇게 예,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듯이 어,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요. 근데 아버지의 희생에 대해서는 예, 우리가 알긴 알죠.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걸. 그런데 그거를 어, 저도 이게 실감이 안 갔어요. 그냥 <laughs> 아빠가 생겨서 좋기만 했지, 그분이 내 아빠가 되시기 위해서, 나를 얻기 위해서 어, 어떤 것을 희생을 하셨는지, 어떤 고통을 겪으셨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어, 많이 배우지 못해 가지고 예, 그동안에는 예, 많이 몰랐어요. 근데 이제 어, 이 선생님께서는 그런 걸 이제 많이 가르치세요. 음. 그 아버지의 희생과 고통과 예수님의 그 은혜와 그 수치와 수모 이런 것이 예, 우리 삶에 없거나 어, 내가 그거 없이 어, 아, 그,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없이, 예수님 없이 어, 이루어진 일을 많이 나누, 나누고 있어요. 음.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내가 뭐 어떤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음, 좋은 일이 생겼으면, 아니면 어떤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니면 내가 이제 뭐를 했어요. 이런 걸 하면은, 이런 일이 있을 때는 거의 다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 하면은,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금식했더니, 내가 사십 일 기도 철야했더니, 이런 식으로 예수님과 아버지를 어, 저 뒷전에 두고 내가 영광을 다 받는, 예, 그런 우리는 어, 약간, 약간이 아니고 <clears throat> 잘못된 신앙을 하고 있는 걸, 예, 전에도 많이 봤지만 지금은 이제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를 이유를, 예, 정확히 알게 됐어요. 우리가 <laughs> 그런 것들이 약간 미신적인 신앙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어, 불교나 우리가 어, 그 우리 토속, 토속신앙 이런 것들 보면은 다 내가 정성을 들여요. 그렇죠? 어느 어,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이제 신들이라고 하는 그 존재들은 다 자기한테 와서 뭘 바치고 정성을 들이라 그래요. 어, 그러면 어, 은혜를 주겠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 어, 옛날에도 <clears throat> 심청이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심청이를 드리고, 지금도 뭐 고사 지내고 이럴 때 이제 짐승을 잡고 그러죠. 그리고 그 심지어는 이스라엘 어, 왕이, 유다 왕이, 아하스라는 왕이 자기 자식을 어, 태워 죽이는 그런 제물로 인신제사를 드려요. 그, 그렇게 어, 우리는 나의 어떤 정성, 나의 어떤 노력, 어, 내가 어떤 지극한 어떤 그 행위, 행실, 예, 이런 것들로 아버지의 마음을 녹이려고 그래요. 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어, 앞에 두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설 자리가 없게 만드는 그런 신앙을 우리가 하고 있어요. 지금도 다들 그렇게 하시죠. 어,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을 거의 못 봤어요. 우리는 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우리를 얻으셨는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주 많이 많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는 영광을 빼앗기지 않는다 이러는데 자식들한테 영광을 다 빼앗기고 있어요. <laughs> 자식들은 <clears throat> 부모가 허리 졸라매서 공부를 시켜서 어, 의사나 뭐 아무튼 뭐가 됐어요. 어, 아무튼 자기가 그렇게 해서 컸, 커, 공부를 어, 시켜, 시켜서 뭔가가 됐어요. 그러면 아, 부모님이 이렇게 나를 음, 키워주시고 나를 위해서 희생해 주셨구나 이렇게 하지 않고 내가 어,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내가 얼마나 지독하게 어, 공부를 어, 파고 들었는지, 어, 내가 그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 어, 내가 그 공부하고 이, 이 시험에 합격하려고 내가 얼마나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했는지, 예, 이렇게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죠. 부모는 없어요. 거기에는 부모가 설 자리가 없죠. 부모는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우리도 하나님한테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한테도. 예, 그러면 아버지는 어, 우리 육신의 부모들은 그렇게 어, 돈이 있든 없든 다 자식을 위해서 정말 갖은 애를 다 쓰죠. 우리도 아버지가 우리 하나를 얻기 위해서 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아, 우리 아들 이제 가는구나 이랬겠어요? <laughs> 아, 우리 아들이 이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저 짐승 같고 벌레 같은 저 무지하고 제 덩어리인 <laughs> 저 잡초 같은 저 인간들한테, 아, 우리 아들이 이제 내려가는구나, 예, 이러지 않으셨겠죠. 그리고 또 얼마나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 찢어지게 가난하게 태어난 그 가정에서 그때 직업으로 참 목수라는 그 볼품없는 그런 데 왔고, 그런 데서 태어났고, 또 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것 같아요. 돌아가셔서 이제 또 동생들도 많고 하니까 이제 또 가장 노릇까지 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또 이제 삼십 년이 지나서 사역을 시작했는데 머리, 머리 둘 곳도 없고 얼마나 먹을 것이 굶주렸으면 제자들이 그 이삭을 잘라서 먹기도 했겠어요. 예, 그런 자식을 보고 마음이 편할 부모가 있나요? <clears throat> 어느 부모가 내 자식이 그렇게 사는 걸 좋아하고 신난다고 그러시겠어요? 예, 그럴 부모 없죠. 많이 마음이 아프셨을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제 완전히 절정에 이르죠. 어, 채찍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수모와 모욕을 당하고 결국은 그 최고의 죄수들이 매달려서 죽는 그 부끄러운 십자가에서까지 어, 그 고통을, 그 희생을 감당하는 그 아들을 보고 어느 부모가 웃겠어요? <laughs> 웃을 수 있으시겠어요? 음. 아버지도 어, 나 하나 얻으려고 그 고통과 아픔을 견디셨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예수님도 예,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laughs> 십자가에서 매달려 있는데 밑에서 막 조롱하잖아요. 야, 너 내려와 봐. <laughs> 그러면 믿어줄게 막 이러잖아요. 그럴 때 내려왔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이 온 인류가 어떡하느냐고요. 그 주님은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주님은 그 일을 하러 오셨지만 그래도 그렇게 조롱을 하고 희롱을 하고 막 이러는데도 그 수모까지 다 참고, 심지어는 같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laughs> 인간까지 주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희롱하고. 우리는 이걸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죠. 이거 잊으면 예, 기독교 신앙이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죠. 기독교 신앙이란 존재 자체가 이걸 빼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이제부터는 어, 우리가 정말 이게 골수에 박히도록 매일매일 이 아버지의 이 어, 희생을 감수하신 그 사랑과 예수님의 그 어, 수모와 그 수치, 그 부끄러움, 그리고 그 고난, 치욕, 이 모든 것들, 예, 우리가 이걸 매일매일 나한테 어, 말을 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두 분이서 그런 걸 다 감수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지옥에 안 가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예, 우리가 이제 천국의 시민권이 됐고 그분의 예, 양자가 돼서 더구나 상속까지 받는 그런 사람이, 이게 뭐, 이게 어떻게 말로 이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음, 이건 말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 이, 이것을 정말 우리가 깊이 느껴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가난하면 어때요? 병들면 어때요? 어, 내가 수모를 당하면 어때요? 내가 어떤 존재인데? 그쵸? 이게 세상 것을 더 달라고 아버지한테 요구할 필요가 없는 우리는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는 눈만 뜨면 아버지한테 이 세상 것을 달라고 요구를 해요. 네, 아버지 것을 달라고 요구해야 되는데 아직도 우리가 세상적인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영적인 사람이 됐으면 아버지 것을 달라고 요구해야 되죠. 네, 세상 것을 달라고 요구하는 거는 아직 아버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예, 우리가 내가 뭘 요구를 하고 내가 뭘 바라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우리가 음, 적어도 이 정도면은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가 찬양을 받고 기쁨을 얻는 것이 당연하지 않나요?
<laughs> 어떤 사람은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하는 걸 안 좋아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그거는 무슨 증거죠? 모른다는 증거예요. 그분의 사랑을 모른다는 거예요. 나한테 잘해주는 것만 좋아해요. 제가 그런 말을 하면 싫어해요. 이렇게 하면 아버지가 기뻐하신다 이런 말을 하면 싫어해요. 예, 어떤 분도 예, 가, 예, 가르치는 분이세요. 목회자 분이신데도 제가 전에 아니, 너무 주님이 좋아하시겠다고 이러니까 주님 좋아하는 게 나 무슨 상관이야. 난 지금 너무 괴로운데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그런 얘기는 예, 뭐 가르치시는 분이든 배우는 분이든 상관없이 주님을 모르고 아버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아버지와 주님을 알아가는, 조금이라도 알아가서 내가 그분들한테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